안녕하세요, 독자님들. 경재용입니다. 오늘 저희는 2025년 6월 21일자 서울경제신문 일면 기자들, 독자님께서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핵심만 쏙쏙 뽑아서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우선 이재명 대통령의 울산 AI 데이터 센터 방문, 그리고 AI 산업 육성 의지에 대한 이야기고요. 또 트럼프 행정부의 아시아 동맹국 방위비 증액 요구 가능성, 그리고 3년 반 만에 3,000선을 돌파한 코스피 소식, 마지막으로 정부의 기업 구조 혁신 펀드 증액 검토 소식까지 이게 다 어떻게 연결되는지, 독자님께 어떤 의미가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기자님, 먼저 AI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대통령 울산 방문, 이게 그냥 보통 행사는 아니었죠.
네, 맞습니다. 이게 대통령 취임하고 나서 첫 산업 현장 방문이었거든요. 근데 그 장소가 울산이었다는 점, 이게 여러 의미가 있는 거죠.
아, 첫 방문지요.
네, 그러니까 수도권 집중에서 좀 벗어나서 비수도권에서도 이런 AI 데이터 센터 같은 첨단 산업을 유치할 수 있다, 또 성공시킬 수 있다는 의지를 보여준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SK랑 AWS가 조단위 투자를 한다고요?
네, 그쵸. 거기다 장기적으로는 1기가와트까지 전력 용량을 확보하겠다는 목표도 밝혔고요. 이게 단순히 센터 하나 짓는 걸 넘어서 뭐랄까 동북아 AI 허브를 만들겠다는 큰 그림의 시작으로 볼 수 있는 거죠.
대통령이 그 깔딱고개라는 표현을 썼어요. 마치 등산할 때 정상 직전에 그 힘든 고비 같은 느낌인데 AI 시대로 가는 게 그만큼 중요하고 또 좀 시급하다 이런 뜻이겠죠?
네, 정확합니다. 그 깔딱고개 비유가 지금 AI 기술 경쟁이 엄청 치열하잖아요. 바로 지금이 골든타임이다. 여기서 뒤처지면 큰일 난다는 어떤 절박한 인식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지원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대통령이 직접 약속한 게 이제 세제 혜택이나 규제의 혁신인데요. 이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민간 투자를 끌어낼 수 있을지가 중요하겠죠. 그냥 인프라만 까는 게 아니라 그 위에서 진짜 혁신적인 서비스나 기술이 나올 수 있도록 생태계를 잘 만들어줘야 합니다.
네, AI처럼 이렇게 내부 동력을 키우는 것도 중요한데 또 외부에서 오는 압박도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 분위기를 좀 바꿔서요. 트럼프 행정부가 동맹국들한테 GDP 5% 수준까지 국방비를 늘려라 이런 기준을 제시했다는 소식이요. 와, 이게 현실이 되면 우리 부담이 엄청 커지는 거 아닙니까?
아, 네. 그 파넬 미 국방부 대변인이 서울경제 질문에 답하면서 나토 사례를 기준으로 언급을 했어요. 지금 우리나라 GDP 대비 국방비가 한 2% 후반대 정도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5%면 사실상 지금의 두 배로 늘리라는 의미입니다. 액수로는 거의 130조 원에 달하는 규모죠.
130조요? 와, 명분은 뭘로 드는 건가요?
저기 중국의 군비 확장이나 북한 위협, 이걸 이유로 들고 있습니다. 헤그세스 국방장관도 비슷한 얘기를 했고요. 아마 곧 있을 나토 정상회의나 한미 정상회담에서 이 문제가 좀 본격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아, 그럴 수 있겠군요. 참고로 지금 말씀드리는 건 미국 측의 입장을 전달하는 것이지 저희가 이 입장을 지지하거나 반대하는 건 아닙니다.
네, 맞습니다.
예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원스톱 쇼핑이라고 해서 여러 현안을 막 한꺼번에 묶어서 압박하는 그런 스타일을 보였잖아요. 그럼 이번에도 이 방위비 문제를 뭐 다른 통상 문제랑 연계할 수도 있을까요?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라고 봅니다. 지금 진행 중인 관세 협상이라든지 다른 경제 현안하고 이 방위비 증액 요구를 딱 묶어서 협상력을 높이려고 할 수 있죠. 새 정부로서는 외교 안보 부담에 경제적 부담까지 같이 커지는 좀 어려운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참 균형점을 잘 찾아야겠네요.
네, 그게 중요한 과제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좀 부담스러운 소식도 있지만 그래도 국내 증시에서는 좋은 소식이 있었습니다. 코스피가 드디어 3년 6개월 만에 3,000선을 다시 넘었습니다.
네, 맞아요.
새 정부 출범하고 나서 13%나 올랐다고요.
네, 시장 분위기가 확실히 좀 달라졌어요. 핵심은 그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에 대한 기대감인 것 같고 외국인 투자자들 자금도 꾸준히 들어오고 있고.
아, 외국인이요?
네, 특히 작년하고 좀 다른 게 국내 주식형 ETF 있잖아요. 상장 지수 펀드 이쪽으로 자금이 몰리는 현상이 아주 뚜렷해요.
오, ETF 쪽으로요?
네, 실제로 올해 국내 주식형 ETF 평균 수익률이 23% 가까이 되는데 해외 주식형 ETF는 마이너스 6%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국내 증시에 대한 투자자들 신뢰가 좀 회복되고 있다. 뭐 이런 신호로 볼 수 있겠죠.
이재명 대통령도 코스피 5천 시대를 얘기하면서 자신감을 보였는데 이게 그냥 기대감 때문일까요? 아니면 진짜 시장 체질이 좀 바뀔 거라는 믿음이 있는 걸까요?
그 배재규 한국투자신탁운용대표 분석처럼요. 자본시장 투명성을 높이고 또 주주 환원을 강화하려는 정부 정책 방향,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아주 크게 작용하고 있다고 봅니다. 기업 value-up 프로그램 같은 구체적인 제도 개선 노력이 시장의 신뢰를 얻고 이게 또 자금 유입으로 이어지는 그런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자, 마지막으로 살펴볼 소식입니다. 이렇게 시장은 좀 활기를 띠는 것 같지만 여전히 어려움을 겪는 산업들도 있잖아요. 이런 기업들의 구조조정을 돕는 기업 구조혁신 펀드 규모를 기존 5천억 원에서 최대 1조 원까지 늘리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특히 그 글로벌 공급 과잉 문제나 또 미국의 관세 정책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석유화학, 철강 같은 주요 기간 산업들, 이 산업들의 재편을 좀 선제적으로 지원하려는 목적이 큽니다.
아, 기관산업 지원이군요.
네, 정책금융기관 출자 규모를 기존 2천억 원에서 한 4천억, 4,500억 원 수준으로 늘리고 여기에 또 민간 자금을 매칭해서 펀드 규모를 키우는 방식인데요.
기존 5천억 원으로는 좀 부족하다, 한계가 있다는 지적이 있었거든요.
그럼 펀드 규모가 두 배로 늘어나면 해당 산업들 구조조정도 좀 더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겠네요.
네, 아무래도 자금 지원 규모가 커지니까요. 사업 재편이나 M&A 같은 걸 통해서 경쟁력을 다시 찾으려는 기업들한테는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을 걸로 기대합니다. 산업 전반의 체질 개선 속도를 좀 높이는 효과가 있겠죠.
네, 오늘 서울경제 일면 기사들을 통해서 AI 육성이라는 미래성장 동력부터 방위비 증액이라는 외부 압박, 코스피 3000 돌파의 기대감, 그리고 산업 구조조정 지원까지 현재 우리 한국 경제의 다양한 모습을 살펴봤습니다. 독자님께 오늘 이야기가 유익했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다룬 이 네 가지 이슈들이 어떻게 보면 좀 따로따로 같지만 결국은 우리 한국 경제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들이라고 생각합니다. AI 혁신을 통한 성장과 또 대외적인 안보, 경제 압박 사이에서 우리가 어떤 길을 갈지, 그리고 자본시장의 활력과 산업 구조조정이 또 어떻게 조화를 이룰지 이걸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독자님께서도 이런 변화 속에서 어떤 기회 요인, 또 어떤 위험 요인을 발견하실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특히 그 AI라는 강력한 성장 엔진을 달려는 노력과 동시에 점점 커지는 방위비 부담이라는 상반된 흐름이 앞으로 우리 경제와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해 보는 것, 이게 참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